겨룹니다. 이 코너에서 출발선 정렬이 이루어졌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를 전 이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칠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사 번 몬딱과 바깥쪽 육 번 태산수 외곽으로 구 번 슈퍼러너가 앞서나면서 구 번 슈퍼러너와 임재근 기수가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사 번 몬딱, 대각선 안쪽에서는 이 번 불빛 최강이 삼 위권 자리했고 바로 뒤편 육 번 태산수가 근소하게 사 위권을 따라갑니다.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 구 번 슈퍼러너 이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바깥쪽 김홍건 기수의 사 번 몬딱이 차분하게 이 위권 가담했고 삼 위권 외곽으로 칠 번 황해비천, 최외곽으로 십 번 청정시대와 맞서있고 안쪽 이 번 불빛최강, 중위권 육 번 태산수가 이끌어나갑니다. 하위권에 일 번, 팔 번 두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. 선두 구 번 슈퍼러너 바깥쪽에서 올라서고 있는 십 번 청정시대와 이소연 기수 근소하게 머리차 싸움 펼치면서 구 번, 십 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삼 위권에 이 번, 사 번 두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 안쪽 구 번 슈퍼러너, 바깥쪽 십 번 청정시대가 근소하게 이 위권, 안쪽 삼 위권에 이 번 불빛최강과 바깥쪽 사 번 몬딱, 외곽으로 오 번 제주돌콩이 순식간에 삼, 사 위권 다툼 펼치면서 구 번, 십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 순으로 사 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안쪽 구 번 슈퍼러너, 안쪽에서는 이 번 불빛최강이 이 위권까지, 삼 위권에 인코스 육 번 태산수와 다시 한번 바깥쪽 오 번 제주돌콩이 맞섰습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 삼, 사 위권 다툼, 선두는 바깥쪽 구 번 슈퍼러너와 임재근 기수, 안쪽 이 번 김준호 기수의 불빛 최강과 맞서 있습니다. 근소하게 이 번 불빛 최강이 선두로 도약해 나서기 시작합니다. 이 번 불빛 최강 팔 세 마필 타조 김준호 기수, 이 번 불빛 최강이 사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슈퍼러너와 바깥쪽 육 번 태산수가 근소하게 이 위권까지 치고 나섭니다. 이 번, 육 번, 구 번, 이 번, 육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중반 직선주로에서 타조 김준호 기수의 이 번 불빛 최강이 빠른 속도로 올라서면서 선두를 거머쥐었습니다. 안쪽에서 먼저 앞서 나왔던 이 번 불빛 최강, 막판 격차가 조금 벌어지면서 이 위권 싸움에 두 마리가 뭉쳤고 바깥쪽 육 번 태산수, 안쪽 구 번 슈퍼러너가 삼 위로 밀리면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사십삼 초 칠의 기록. 전 이백 미터였던 제주의 칠 경주 경주장.